같이 읽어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열왕기하 20장 3절 말씀. 아멘. 서연아, 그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이렇게 높이. 그래, 여호와여 구하오니. 구하오니가 뭐야? 지금 여기서 이거는 히스기야가 하는 기도야. 기도. 구하오니 내가 진실, 진실. 이거 진실 어떻게 해? 진실. 선생님이 이게 이런 거 뭐라 그러지? 추상명사가 나오면 너무 어려워. 진실을 어떻게 할까?
거짓말 던지기.
거짓말을 안 하는 게 진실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 거짓말 어디서 해?
이거.
그래. 아니, 그래서 입을 이렇게 잠궜어. <laughs> 진실과 전심! 전심이 뭐지? 이 내 마음을 탁 하는 거잖아. 이 내 속마음을 막 보여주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심장을 꺼내! 이야! 이렇게. 우와! 이거야. 전심으로. 주 앞에! 주 앞에 행하며, 맞아, 우리 이렇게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우리 그때 알게, 이거 알게는 이 손가락 하나로 했거든? 근데 기억은 뭐야? 아는 것을 오래 하는 게 기억이지. 그래서 손가락 5개를 다 했어. 이렇게. 기억하옵소서. 아! 현주야, 이게 더 좋은데? 2개? 좋다. 이걸로 하자. 기억하옵소서. 그래, 알게 하는 것보다 더 오래 기억하옵소서. 오, 역시. 현수 아는 건 선생님, 아우, 못해, 못해, 못해. 자, 열왕기 하는 열왕기하 20장 어떻게? 동그라미. 20장 몇 절? 3절. 이런 거 쉬워. 3절 말씀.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여호와여, 기도할 거야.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아, 이거지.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열왕기하 20장 3절 말씀. 아멘.
오! 자, 물음표. 안 보고 해보자. 안 보고. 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20장 3절 말씀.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열왕기하 20장 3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주제를 볼게요. 제목이 뭐야? 읽어봐. 다윗과 히스기야 2. 그 밑에 소제목은 뭐야? 나의 자랑. 우리 지난주 말씀에 다윗하고 히스기야가 다윗하고 똑같은 축복을 받은 왕이잖아. 근데 우리가 다윗은 지금까지도 오 맞아. 우리가 다 다윗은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우리도 또 지금 현재 이스라엘 사람들도 최고의 왕이라고 칭하는 왕이야. 다윗이야. 그런데 히스기야는, 히스기야 알아? 히스기야 알아? 다윗만큼 유명해? 저 사람? 모르지 잘. 왜? 다윗하고 똑같은 축복을 받았는데 왜 히스기야는 이렇게 후대에 훌륭한 임금이라고 이름을 남기지 못했을까?
약간 죄를 약간 안 지어서 유명하니까.
그치. 그거야. 답은 그거야. 어머, 자꾸 떨어지네. 그 다윗은 진짜 죽을 때까지 겸손하게 하나님만 섬겼어. 결론은 그거야. 히스기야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겠지. 그럼 어떻게 했는지 봐봐. 오늘의 이 기도를 봐도 알 수 있어. 주기 오빠 말씀 좀 보여주세요. 오늘 말씀. 봐봐. 이게 지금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한 거거든. 자, 기도를 잘 봐. 내가 하나님, 내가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 사람이에요. 진실로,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를 이렇게 죽을 병에 걸리게 하면 되겠어요? 이런 거죠.
그 나를 살려주세요라는 기도인데, 내가 이렇게 잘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선한 일 하고 진실하게 살았고 자기 입으로 자기가 자기를 저렇게 칭찬하는 거 내자로 뭐라 그래? 오, 자화자찬을 이렇게 한 거야.
참.
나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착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려서 죽게 하면 되겠어요? 빨리 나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한 거야. 또 있다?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 특히나 이 히스기야는 다윗에 비해서 약점이 하나 있었어. 뭐였냐? 그 자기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순간에는 사람이 하나님을 오 하나님! 이게 아니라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서 자기 생명을 연장시키려고 했던 사람이야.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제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먼저 확 먹었잖아. 그래서 남유다도 이제 먹으려고 쳐들어왔어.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가 곧 죽게 생긴 거야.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냐면, 원래는 그 자기 아빠가 아하스잖아. 아하스가 계속 이렇게 뭐 재물도 갖다 바치고 그런 걸 조공이라고 하더라. 조공을 계속 갖다 바쳤어. 좋은 인재도 갖다 바치고 뭐 금이며 보화며 온갖 좋은 걸 다 갖다 바치던 거를 히스기야가 왕이 된 뒤로는 안 했단 말이야. 그런데 자기 이제 생명이 곧 달랑달랑 하니까 그거 안 했던 거 제가 할게요. 제가 당장 드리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진짜 있는 금 없는 금 성전에 있는 기둥에 있는 금까지 다 딱딱딱 긁어가지고 준 거야. 그래서 그때도 겨우 목숨을 살렸어? 그랬는데 이제 죽을 병이 걸렸잖아. 그랬더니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를 했어. 내가 이런 사람이에요. 빨리 나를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15년을 연장시켜줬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바벨론에서 사람을 보냈어. 이제 위로를 한답시고 사람을 보냈지만 속마음은 그게 아니야. 자, 이참에 여기 남유다를 가서 우리가 쳐들어가도 되겠는지. 왜냐면 바벨론도 남유다를 호시탐탐 먹으려고 노리고 있었거든. 그래서 그런 거지. 정탐을 하려고 겉으로는 아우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리셨으니까 저희가 위로를 막 선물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이렇게 오는 척 하면서 속마음은 그래 어디 이게 놀이 이렇게 구석구석 다 정탐을 해서 어디 약점이 없나 빈틈이 없나 이걸 보러 온 건데, 히스기야는 근데 그 오는 중에 히스기야는 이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서 생명이 이렇게 15년이 연장이 된 거야. 그 병이 싹 다 나은 거지. 그랬더니 그 바벨론 사신들이 와서 이제 위로가 아니라 이제 막 축하를 했겠지. 어머, 히스기야 왕 다시 사셨군요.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이랬으면 히스기야가 네, 제가요, 우리 하나님이요, 이렇게 생명까지 연장해 주시는 그런 대단한 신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자랑을 했으면 아마 바벨론이 무서워서라도 못 쳐들어왔을 텐데 어떻게 했냐? 뭐 자기 궁에 좋은 거, 성전에 좋은 거, 우리나라에 온갖 좋은 거를 막 다 자랑을 한 거야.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예요. 내가 통치를 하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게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기 자랑을 막 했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나중에? 결국 나중에 바벨론한테 먹히잖아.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잖아. 그래서 하나님의 히스기야가 왜 다윗만큼 이렇게 훌륭한 왕으로 후대에 기억되지 못했나 선생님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더라고. 우리가 자랑할 거는 뭐야? 오직 하나님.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행할 수 있었던 것도 왜 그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으니까 가능한 건데, 내가요 좀 똑똑해가지고요 시험을 또 엄청 잘 봤잖아요. 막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야. 내가 또 막 이렇게 힘이 세가지고요. 아유, 저 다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을 자랑해야 될 자리에서 나를 자랑해서 나를 자랑한 게 화근이 돼서 결국 나라를 홀라당 뺏겨버리고 포로가 되잖아. 오늘 우리는 뭘 자랑해야 돼? 나의 자랑이 뭐가 돼야 돼? 오직 나의 자랑은 뭐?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아, 이거지, 이거지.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알겠니? 이거야. 알겠어?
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는 늘 나를 자랑하려고 합니다. 나 잘난 체 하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나서고 싶은 우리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가 먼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